자, 내가 이거, 이거만 받아 장사할 수 있다면 이거만 받고 장사하고 싶습니다. 그 정도로 맛있습니다. 제가 가장 맛있다는 고기. 아직까지 국립수산과학원에도 표본이 없어가지고 저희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다음 고기는 분명히 저는 약속합니다. 이 다음에 올라온다. 그러면 국립수산과학원에 넘기겠습니다.
저번에도 그 얘기 했잖아요. <laughs> 뒤에서 너무 <laughs> 이쪽에서 너무 먹음직스럽게
사람들이 우리 과장님 입 쩍쩍 하시는데 처음 뵀어.
아, 저 맛을 아니까. 저 맛을 아니까. 근데 아우, 또 먹고 싶은.
형님 한 입 하시죠.
술로 입을 딱 한번 헹군 다음에 두 점씩 진짜
두 점씩은 반칙 아이가.
원래 반칙 안 하는데 아 오늘 한번 반칙 한번 해보겠습니다. 뒷사람들을 위해서 안 먹겠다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데도 한 모금 하면은 한 점을 계속 먹고 싶은 충동이
드셔야죠, 그러면.
어마무시합니다. 이거.
그 과장님 하시는 말씀, 이거 한, 한 접시 이십, 이십만 원 받아도 팔릴 거라고. 너무 맛있습니다. 드셔, 몇 점 안 남았지만 드셔보세요, 형님.